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LG씨엔에스라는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LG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이슈가 있죠. 일단은 뭐 이제 블록딜에 관련된 이제 이슈가 있었었는데, 일단은 이제 블록딜에 관련된 얘기가 거의 이제 뭐 500만 주 정도를 매도를 했어요. 사실 물량이 굉장히 적지 않아요. 이 정도 물량이면 굉장히 크다라고 봐야 됩니다. 물론 이제 어제 시간에서 팔았는데, 그러면 만약에 이 블록딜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분을 모조리 반납하는 급락이 나올 것 같았으면 일단 어제 종가 자체가 굉장히 많이 빠졌어야 돼요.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어제 종가가 빠진 거는 마이너스 3%밖에 안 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거래량은 터졌지만 블록딜로 인한 주가 하락은 생각보다 크지 않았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에 관련된 부분들이 만약에 또 이제 시간에서 매도를 한 거니까 이로 인해서 주가 영향을 받을 거면 오늘 주가가 개파락되면서 그냥 장대 음봉이 또 한 번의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꽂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주가는 어때요? 말 그대로 전일 저점도 이탈하지 않고 거래량도 완전히 죽은 상태에서 오히려 거의 뭐 강보합권 이상 약수익 2%대에서 3%대 상승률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블록딜로 인한 주가 급락이 생각보다 크지 않을 거다. 생각보다 영향을 많이 주지 않을 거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그러면 블록딜에 관련해서 얘네들이 대체 평단가가 얼마 정도이고 얼마 정도에 계속 매도를 할지를 이제 감안을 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물량을 다 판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면은 얘가 물량을 얼마 가지고 있죠? 2000 대략 80만 주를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대략적으로 한 2천만 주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540만 주만 매도를 한 거죠. 그러면 남아있는 물량이 1,500만 주예요. 1,500만 주. 지금 차익 실현을 한 물량이 많아요? 아니면 차익 실현을 할 물량이 많아요? 차익 실현을 할 물량이 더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얘가 남아있는 이 물량들을 지금 구간에서 더 아래로 빼면서 계속 매도를 할까요? 아니면 남은 물량들을 비슷한 가격에서 등락을 주면서 매도를 할까요? 아니면 상승을 주면서 위로 올리면서 매도를 할까요? 최소 1번은 아니에요. 주가를 아래로 빼면서는 매도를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왜냐면 물량 자체가 굉장히 크고 일단은 뭐 exit 자체가 얘가 얼마치 exit를 했는지 중요해. 몇 프로의 수익을 받는지. 일단 그러려면은 이제 알아야 되는데, 일단은 얘가 지금 이제 맥쿼리가 거의 이제 2020년도 이때 크리스탈 유한회사를 통해서 LG로부터 LG씨엔에스 지분을 받은 거예요. 이게 이제 주당 얼마에 받았냐면 32,820원에 받았습니다. 실질적으로 얘기해서 여기 딱 보면은 이 크리스탈 유한회사 보면은 재무적 투자자라고 돼 있죠. 재무적 투자자라는 거는 경영권에 간섭을 안 하고 뭡니까? 그냥 싸게 투자를 해서 비싸게 파는 걸 목적으로 해요. 이 수익률을 얻는 걸 목적으로 해요. 그거를 우리가 보통 재무적 투자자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가 보면은 일단 대략적으로 이제 공모 후에 약 2천만 주의 주식을 갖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 크리스탈 유한회사가 사실상 뭐야? 맥쿼리가 이 크리스탈 유한회사를 통해서 지분 투자를 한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상장일로부터 6개월이니까 얘가 상장일이 결과적으로 여기 딱 보면 2월 5일이었잖아요. 6개월이면 8월 5일이에요. 그쵸? 그래갖고 이제 8월 5일 날 바로 뭐야? 풀리면서 8월 6일 어제 시간에서 매도를 때린 거예요. 얼마의 가격에? 여기 64,400원의 가격에. 어제 종가가 64,400원이 아니었는데 어떻게 파나요? 전거래 종가인 70,300원, 이 종가 대비 약 8.39%의 할인율을 적용해서 이 가격대에 팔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얘가 결과적으로 첫 번째로 주가를 아래로 빼면서 팔 수는 없어요. 왜? 지금 얘가 평단가를 보면은 32,800원대에서 64,400원이면 뭐야? 딱 두 배 장사한 거예요. 두 배 장사. 2020년도에 투자를 했어. 지금 언제예요? 2025년도예요. 그럼 뭐예요? 5년이에요. 5년. 그러면 5년 동안 얘는 이 돈이 묶이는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최소 100% 미만으로 팔기에는 굉장히 뭐야? 기회 비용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식으로 투자하는 애들이 사실 50% 정도에서 매도를 한다. 이거를 거의 본전이에요. 본전. 그쵸? 크게 그렇게 수익이 났다라고 보지 않아. 얘네들 입장에서. 최소 얘네들은 몇 프로? 80%에서 100%. 이때부터가 대부분 약수익입니다. 사실 이거보다 더 높게 파는 애들 많아요. 우리가 보면은 얘네들 exit 거의 막 2배 했다, 뭐 3배 했다, 4배 했다, 5배 했다, 이런 내용들 많이 봤잖아. 얘는 이제 뭐야? 이제 2배 정도 차이 실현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남은 물량을 올리면서 팔 가능성이 커요. 특히나 이번에 블록딜 물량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러면 누구나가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야. 아, 얘가 지금 8월 이제 5일까지가 어느 정도 매각 제한이 되니까 8월 6일 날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겠구나. 그거에 대한 뭐가 생겨요? 경계심이 생겨요. 경계심. 그럼 어떻게 보면 LG씨엔에스가 주가가 지금 여기서 어느 정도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계속 가고 7월 달에서 8월 달로 넘어가는 와중에 주가가 이렇게 위로 많이 튀지 못하고 박스권 횡보를 하다가 빠진 이유가 어떤 거? 아, 얘 6개월 뒤면 보호예수가 풀린다라는 경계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주가 흐름이 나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이전에 여기 딱 보시면 LG씨엔에스 7월 7일 7월 초부터 제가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했어요. 특히나 이 크리스탈 얘네들은 뭐야? 재무적 투자자야. 그 얘네들이 팔 수 있는 기간이 8월 5일부터인데 문제는 8월 5일날 2천만 주를 한 번에 매도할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매도 못해요. 그럼 얘네들이 뭐야? 분할 매도합니다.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뭐야? 2천만 주 한 번에 매도했어요. 분할 매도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왜? 누구나가 경계심이 있어요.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거라는. 그러다 보니까 뭐야? 이 구간에서 자신 있게 쩌니 자신 있게 돈이 들어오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 불확실성 때문에. 그쵸? 근데 이러한 상태에서 거래량이 죽은 상태에서 아래에서 매수세가 받쳐주지 않는 상태에서 물량을 다 던지긴 어렵다는 거예요. 그쵸? 그럼 얘네가 남은 물량들 이제는 뭐예요? 불확실성이 제거가 됐어요. 6개월이라는 이 overhang 이슈에 관련된 이슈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됐어요. 전부는 아니지만. 왜 전부 해소됐다고 볼 수가 없죠? 540만 주만 팔았기 때문이야. 남은 물량이 있기 때문이에요. 남은 물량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어느 정도 슬슬 불확실성은 조금씩 제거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렇게 경계심이 팽배한 와중에 이 상태로는 주가를 팔 수가 없어요. 그럼 뭐야? 결과적으로 주가를 다시 띄우면서 매수세를 아래에서 유입시키면서 그리고 이 위에다 매도를 때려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LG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현 구간에서 주가가 이렇게 아래로 계속 계단식 하락이 나오면서 이 상승분을 모조리 반납하기보다는 이러한 구간에서 어느 정도 조금 더 등락이 나오거나 약간만 더 빠진 상태에서 주가가 다시 어느 정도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 이유가 또 뭐냐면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보면 뭐예요? 풀매수가 들어왔어요. 풀매수. 이 구간에 음봉이 하나도 없어. 양봉만 봤어. 1, 2, 3, 4, 5, 6, 7, 8이야. 양봉만 봤어. 8양봉이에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음봉이 여기 떨어지는데 음봉 같은 경우도 갭을 띄운 상태에서 음봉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양봉이 나왔던 종가 자리, 양봉이 나왔던 고가 자리부터 음봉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럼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왔던 쩐이 매도할 수 있는 차익 실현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구간이 안 나왔다는 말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여기서 들어온 쩐은 그대로 있다는 말이야. 그럼 이 결과적으로 뭐예요? 상승 1, 2, 3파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 상승 3파가 나올 때는 최소 1파 그 이상, 그보다 더 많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LG씨엔에스의 경우에 만약에 여기서 내가 평단가가 조금 많이 높게 잡혀 있다. 그러면 뭐예요? 이번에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저점이 잡혔을 때, 보호예수 풀리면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일부 걷혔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조금 낮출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주가가 급등을 하거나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그때 어느 정도 매도 타점을 잘 잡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과거에 똑같이 블록들이 나왔던 종목이 있었어요. 뭡니까? 알테오젠. 알테오젠 그때 과거 블록들이 얘가 어디서 나왔었냐면 날짜가 아마 딱 보면은 체크를 해놨는데 24년도 3월 27일 날 나왔거든요. 그쵸? 그러면 이거 쭉 한번 당겨볼게요. 24년도 3월 27일 어디에요? 딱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서. 완전히 꼭대기 구간에서 3월 24년도 3월 27일이죠. 그쵸? 이때 딱 여기 보면은 제목부터가 갑작스러운 블록딜로 급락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쵸? 여기 보면은 아마 그때 그 최대 주주 와이프가 아마 매도를 했을 거예요. 그쵸? 어떻게 보면 뭐야? 경영진 쪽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마이너스 얼마 빠져요? 종가 10%, 저가 15% 빠집니다. 문제는 뭐야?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때 제가 똑같이 얘기했어요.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보면 매수가 미친 듯이 들어왔는데 이 위 구간에서 뚜렷하게 차익 실현 흔적이 나온 게 없다. 그쵸? 그리고 이 블록딜을 했지만 남은 매도 물량, 남은 블록딜 해야 되는 물량이 훨씬 많다. 지금 LG씨엔에스처럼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구간에서 조금 더 빠지고 급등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제가 어디까지 빠지고 급등할 건지 한번 들어보세요. 뭐라고 한번 들어보세요.
구간까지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하죠. 대놓고 매수 따라고 얘기합니다. 이 자리 봐요. 여기죠. 그 자리가 여기서 어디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 구간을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 얘기한 거거든요. 그쵸? 주가가 지금 봐봐요. 어때요? 딱 여기까지만 찍히고 어떻게 됩니까? 결과적으로 주가 이 가격보다 더 개급등합니다. 어디까지 올라가요? 지금 45만원까지 올라가요. 45만원까지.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LG씨엔에스 역시도 이런 식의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고점 매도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여기 딱 아마 12분쯤 대놓고 얘기해요. 매도가까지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쨌든 간에 45만원대가 찍힌다. 그럼 뭐야? 일단은 일단 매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왜?
얘기하죠. 지금 뭐야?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타점이 정확했다는 거야. 알테오젠 보면은 지금 매물대 강한 구간이 어디였어요? 땡겨보면 여기 45만원대. 또 앞에 땡겨봐요. 여기 45만원대. 그쵸? 45만원대 근처에서 두 번의 급락이 나온 뒤에야 그나마 50만원대 찍습니다. 근데 뭐야? 45만원대 또 이하로 내려왔어. 이런 식으로 LG씨엔에스 역시도 어느 정도 이 추가 매수의 타점 그리고 얘네들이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해야 될 매도 타점을 어느 정도 알테오젠처럼 공유를 드릴 거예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은 여기 010 6531에 4413 이쪽으로 LG 혹은 뭐 이제 LG씨엔에스라고 문자를 주셔서 LG씨엔에스에 관련된 추가 매수 타점, 신규 매수 타점 이후에 매도해야 될 1차 목표가 꼭 전부 다 받으시고요. 그 전에 제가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제가 이때 무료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구독자를 조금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금전적인 요구는 아예 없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담감을 느끼지 마시고 010-6531-4413 이쪽으로 LG 혹은 이제 LG씨엔에스라고 문자를 주셔서 이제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에 관련된 타점, 그리고 이후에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에 관련된 그러한 내용들 꼭 다 문자 브리핑 받으시고요. 대신에 이제 구독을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이러한 관련된 내용들이 나갑니다. 그리고 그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히든 종목 중에서 요거 매집주로 나갔던 종목이었어요. 그죠? 그때 알테오젠 같은 경우 주가가 제가 그때 진행했었을 때 24년도 3월달 그때 주가가 얼마였었죠? 지금 보시면 24년도 3월달에 주가 같은 경우는 여기 딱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24년도 3월달이면 자, 여기 11월달, 여기 7월달, 여기 4월달, 여기 3월달 주가가 얼마였어요? 17에서 18만원대에 있습니다. 그쵸? 이 3월달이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주가가 45만원까지면 몇 배 수익인가요? 거의 3배의 수익이에요. 이러한 종목들이 히든 종목으로 같이 나갑니다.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어느 정도 서비스, 선물을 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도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이러한 내용들이 나가니까 010-6531-4413 이쪽으로 LG 혹은 LG씨엔에스라고 문자를 주셔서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타점 이후에 히든 종목까지 꼭 다 받아가셔서 수익 빵빵하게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